2화 얽히는 실타래. 일주일이 흘렀다. 김영희의 일정은 새 남성 고객과의 만남으로 빽빽하게 채워졌다. 아침 9시, 그녀는 다시 요가로 하루를 시작했다. 매트 위에서 몸을 구부릴 때마다 가슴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허리의 유연한 곡선이 그녀의 자신감을 상기시켰다. 이 몸이 내 무기야. 오늘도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야 해. 샤워 후 가벼운 재킷과 팬츠를 입은 영희는 첫 만남 장소로 향했다. 박준호와의 산책 약속 한강공원. 공원에 도착한 영희를 준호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의 눈빛에 지난 상담의 여운이 남아 있었다. 영희 씨, 와주셔서 고마워요. 이 바람이 기분 좋네요. 영희는 미소 지으며 그의 곁에 섰다. 재킷 아래로 드러난 그녀의 팔선이 바람에 스치며 매혹적으로 흔들렸다. 준호 씨, 산책이 제일 좋아요. 제 팔처럼 부드럽게 느껴지시나요? 함께 걸으며 이야기해요. 그녀의 손이 자연스럽게 그의 팔꿈치를 스쳤고 그 터치에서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다. 준호의 가슴이 살짝 조여들었다. 영희의 피부는 매끄럽고 그 가벼운 접촉이 그의 잊힌 열정을 깨웠다. 영희 씨, 당신의 움직임이 날 자극해요. 은퇴 후 이런 설렘을 느낄 줄 몰랐어요. 당신 곁에 있으니 몸이 뜨거워지네요. 그들은 강변을 따라 걸었다. 영희는 가끔 몸을 기울여 그의 귀에 속삭였다. 준호 씨, 제 허리의 곡선처럼 삶도 유연해야 해요. 느껴보실래요? 이 손길로. 그녀의 손이 그의 등을 살짝 쓸었다. 준호의 숨결이 무거워지며 그의 손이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팔을 쥐었다. 영애 씨, 이 온기가 너무 달콤해요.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요. 공원의 나뭇잎 소리가 그들의 긴장된 공기를 감쌌다. 산책이 끝날 무렵 준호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다음에 저녁 식사 어때요? 당신의 따스함을 더 느끼고 싶어요. 영희는 부드럽게 손을 빼며 웃었다. 기대할게요, 준호 씨.
점심 후 오후 1시. 이태호와의 카페 미팅. 영희는 블라우스를 살짝 풀어 목선의 우아한 선을 드러내며 도착했다. 태호는 이미 자리에 앉아 그녀를 기다렸다. 태호 씨, 오늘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많으시겠어요? 그녀의 미소가 카페의 공기를 밝히자 태호의 눈이 빛났다. 영혜 씨, 당신이 오니 영감이 샘솟아요. 앉아요. 지난번 터치가 아직도 느껴지네요. 영희는 자리에 앉으며 다리를 살짝 꼬았다. 스커트가 올라가며 다리의 부드러운 곡선이 은은히 드러났다. 태호 씨, 관계도 디자인처럼 자유로워야 해요. 제 손으로 느껴보세요. 이 영감의 리듬을요. 그녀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그의 손을 덮었다. 태호의 손가락이 살짝 움직이며 그녀의 피부의 매끄러움을 탐닉했다. 영혜 씨, 당신의 부드러운 선이 날 미치게 해요. 이 열기가 창작의 불꽃 같아요. 태호의 목소리가 낮아지며 그의 시선이 그녀의 목선으로 향했다. 영희는 몸을 앞으로 기울였다. 블라우스의 천이 가슴의 움직임을 따라 부드럽게 흘렀다. 테이블 아래에서 그녀의 다리가 그의 다리에 가볍게 스쳤고 그 순간 태호의 뺨이 붉어졌다. 태호 씨, 이 스침이 영감을 주나요? 더 깊이 파고들어요, 우리 대화처럼. 태호는 숨을 죽이며 말했다. 네, 영혜 씨. 당신 곁에 있으면 모든 게 생생해져요. 다음에 스튜디오로 초대할게요. 제 세계를 보여줄게요. 저녁 7시 최민수와의 도서관 근처 산책. 영희의 스커트가 바람에 흩날리며 다리의 선을 은은히 드러냈다. 민수는 책을 들고 기다리고 있었다. 민수 씨, 책 속 세상만큼 우리 삶도 흥미로워야 해요. 그녀의 목소리가 부드럽게 울렸다. 민수는 미소 지었다. 영혜 씨, 당신의 지혜가 날 끌어요. 함께 걸어요. 산책 중 영희는 그의 팔에 살짝 기대며 말했다. 민수 씨, 제 등허리의 따뜻함처럼 이 플랜이 당신을 안아줄 거예요. 느껴보시겠어요?
그녀의 손이 그의 등을 스치자 민수의 몸이 살짝 떨렸다. 영혜 씨, 이 터치가 지적인 제 마음을 흔들어요. 당신의 곡선이 책보다 매혹적이에요. 민수의 손이 그녀의 팔을 잡았고 그 온기가 영희의 피부를 달궜다. 민수 씨, 이런 연결이 삶의 챕터를 풍요롭게 해요. 더 가까이. 그녀의 시선이 그의 눈을 사로잡았다. 산책이 끝날 무렵 민수는 속삭였다. 영혜 씨, 다음에 제 집에서 차 한잔 어때요? 깊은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 영희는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요, 민수 씨. 기대할게요. 집으로 돌아온 영희는 소파에 앉아 피곤한 몸을 풀었다. 그러나 가슴 속에는 복잡한 설렘이 소용돌이쳤다. 이 실타래가 너무 얽히네. 각자의 온기가 날 채워주지만 무게도 느껴져. 수진의 전화가 왔다. 영희야, 세 명 다 만났어? 복잡해지지 않게 해. 하지만 내 매력이 무기지. 영희는 웃으며 대답했다. 알아, 수진아. 이 끌림이 재미있지만 가슴이 뜨거워. 각 남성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영희 씨, 오늘의 따스함 잊지 못해요. 곧 다시. 영희의 몸이 살짝 달아올랐다. 이 얽힌 실타래가 그녀의 감정을 더욱 고조시켰다.